오늘 우리가 함께 하실 말씀은 고린도전서 2장 6절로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 없어질 관원의 지혜도 아니요 오직 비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니 곧 감추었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사 만세전부터 미리 정하신 것이라. 이 지혜는 이 세대의 관원이 하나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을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사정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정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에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의 가르친 것으로 하니 신령한 일은 신령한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저희에게는 미련하게 보이며 또 깨닫지도 못하나니 이런 일은 영적으로라야 분별함이니라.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아멘. 네, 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어제 말씀과 더불어서 이제 고린도전서에 나오는 말씀 중에 그 키워드가 되는 말씀은 무엇이냐면 지혜라고 하시는 그런 말씀이 지혜, 뭐 이지혜, 김지혜, 뭐 그런 지혜 말고요. 하나님의 지혜라고 하는 그런 말씀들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근데 이제 그 사람의 지혜의 말로 너희들을 가르치 아니하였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지혜가 무엇이냐? 이 지혜는 오직 비밀한 가운데 감춰져 있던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서 벌써 고린도전서 1장에서 그것이 무엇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말씀하셨죠? 오히려 그것은 하나님의 어리석음이다. 하나님의 지혜라고 하는 것은 오히려 그것은 하나님의 약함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면서 하나님의 지혜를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의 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시는 것인데 단순히 그냥 하나님의 지혜 이퀄 예수 그리스도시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면서 이루시기를 원하셨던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지혜 안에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지혜라고 하는 것을 한마디로 한 문장으로 이야기한다면 인간을 사랑하셔서 인간을 구원하시고 마귀를 멸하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의 지혜다라고 이렇게 말씀할 수 있는 거죠. 아니, 어떤 누구가 이러한 지혜를 낼 수 있겠습니까? 일단은 독생자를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독생자를 피 흘리게 해야 되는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거를 누가 생각이나 할 수 있고 누가 감히 할 수 있겠는가 하는 것이에요. 정말 그리고 나서 그냥 독생자를 못 박은 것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렇잖아요. 마귀를 멸하실 때 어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총과 칼로 멸하셨다라고 말하는 부분이 어디에 있느냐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능력이 없으셨겠습니까? 하나님이 미사일 같은 걸로 뭐 충분히 정말 할 수 있다. 그러면 미사일 발사 안 하셨겠습니까? 네. 핵폭탄이라도 들이셔서 마귀가 그렇게 멸하는 것이면 하셨겠죠. 그런데 대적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마귀를 대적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손끝 하나 대지 않으셨습니다. 근데 손끝 하나 대지 아니하시고 마귀를 멸망시키는 방법을 택하셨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지혜예요. 이런 것들을 생각해낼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생각해낸다 할지라도 할 수 있는 능력이 없고 또 그보다 먼저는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인간도 구원하시고 정말 그 배신자, 반역자, 그 사단도 멸하시는 그 일을 동시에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은 어떻게 알았을까요? 사도 바울은. 예. 사도 바울은 우리가 우리 로마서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눌 때에 그래요. 로마 그 전에 이제 사도행전 말씀이죠. 사도행전 말씀을 보니까 성경을 가지고 예수가 주시다라고 이렇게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가만히 보니까 어떤 성경이요? 구약이잖아요. 구약. 구약 성경을 가지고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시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했다는 거잖아요. 증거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니까 그 로마서에 보니까 구약의 그 사도 바울이 인용한 구약의 말씀들을 보니까 다 그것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방인들을 구원하는 것을 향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게 되었습니까? 아, 그렇구나. 바울이 이방인들을 위한 사도라고 스스로가 말했던 것, 물론 예수님께서 환상 가운데 보여주셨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확신들을 끝까지 그의 생애 가운데 가지고 있었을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았기 때문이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된 거죠. 근데 이제 그래요. 자기가 이방인을 위한 사도가 되었고 하나님의 뜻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방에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지혜, 그 감추었던 하나님의 지혜를 어떻게 알았겠는가 하는 것이에요. 예, 굉장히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아, 이게 성경을 읽기만 하면 알게 되는 것인가요? 그러면 우리가 성경을 읽기만 하면은 우리 모든 것들을 다 알고 있어야 되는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지요. 그렇지 않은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바로 하나님의 사정을 하나님의 영 외에는 누가 알리요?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가르쳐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 성령님을 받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이에요. 이것은 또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이냐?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성경을 깨달을 때 성령님을 통해서 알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성령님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비밀을 알게 되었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비밀을 간직한 자가 되었잖아요. 하나님의 지혜를 간직한 자가 되었잖아요. 이제는 더 이상 비밀은 아니지만, 그렇지만 비밀은 아닌데 사람들이 몰라. 네. 그러면 비밀보다 더한 거죠. 무슨 말씀인지 우리 이해하시겠죠? 예. 그동안은 비밀이어서 감춰져 있던 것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비밀이 아니야. 근데 사람들이 더 몰라, 비밀일 때보다. 예. 그러면 안 되겠죠. 근데 어쨌든 간에 성령님으로 알게 되었고 그 성령님으로 알게 된 그 하나님의 지혜를 내가 갖게 되었어요. 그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내가 그 지혜를 알게 되었다. 그것이 그 지혜를 갖게 되었다라고 하는 건 아마도 이 말씀을 하면 지금 아주 그 청소년들, 그냥 게임에 그냥 아주 열중해 있는 청소년들이 아주 잘할 거예요. 무엇이냐면 이제 뭔가 이렇게 게임을 할 때에 그냥 한 판 가지고 끝나는 게임은 없어요. 그래서 한 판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한 판을 하면 뭔가를 잘 이뤄내면 그 다음에 이렇게 업그레이드 됩니다. 저도 참 이제 우리 아들들이 뭐 게임 열심히 하잖아요. 남자애들이 게임 싫어한다 이런 얘기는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 정말 훌륭한 아들을 두신 분은 메시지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근데 이제 얘네들이 왜 이걸 좋아할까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저도 한번 제가 할 수 있는 게임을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컴퓨터에 깔아가지고 이제 자동차 이렇게 운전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어떻게 하는 거냐면 뭐 이렇게 잘하면, 예, 거기서 그 게임에서 잘하면 자꾸 이제 뭐를 주는 거예요. 점수를 줘요. 그러면 점수를 주는데 그게 돈 같은 거예요. 그래서 돈 같은 거 가지고 그걸로 뭘 할 수 있느냐면 차를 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제 처음에 게임 시작하면서 기본적으로 준 차를 가지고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예, 누구도 이길 수가 없어요. 아, 그런 처음에는 그래서 거기다가 이렇게 뭐 얼마를 내면은 이제 그 돈으로 차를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계속해서 돈을 벌어가지고 그 차를 돈을 주고 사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이제 좋은 차를 사게 되는 거죠. 그러면 좋은 차를 가지면 아무리 뭐 어떤 것들도 다 이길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자꾸 좋은 차를 사려고 하고 좋은 차를 사려고 하는데, 그런데 이제 재미있는 건 뭐냐면 내가 좋은 차를 사면 나만 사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함께 게임하는 모든 사람들이 다 좋은 차를 가지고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더 좋은 차를 사야 되겠죠. 그래서 더 게임하고 더 돈 들여야 되고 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게임에 계속해서 빠질 수밖에 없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근데 거기서 중심은 뭐냐면 업그레이드 시켜준다는 거예요. 업그레이드 시켜준다는 거. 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갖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차원이 다른 삶을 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지금 어떤 면으로 이야기하면 내가 지금 세상의 차원에서 살고 있다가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 가졌다. 네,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갖고 그것을 내가 믿게 되었다면 나는 굉장히 다른 차원이에요. 그것을 뭐라고 얘기하죠? 영적인 차원이라고 얘기하고 그것을 신령한 것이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세요. 신령한 것, 영적인 차원. 그러니까 영적인 차원은 높은 차원이에요. 그래서 영적인 차원이 높은 차원이기 때문에 이 세상의 모든 차원들을 내려다볼 수 있는 거예요. 예. 근데 거꾸로 어떻게 하고 있죠? 영적인 차원에서 사는 사람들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을 부러워하는 거죠. 막, 어우, 세상에 사는 사람이 돈이 더 많아. 그러니까 막 그걸 보고 막 그냥 너무너무 부러워하는 거죠. 세상에 사는 사람들이 더 예쁜 것 같아. 막, 그러니까 막 그냥 그걸 보고 막 그냥 되게 막 부러워하는 거죠. 그런데 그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훨씬 더 높은 차원의 삶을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것이 무엇이라고요? 영적인 차원, 그것이 바로 신령한 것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한다. 저희에게는 미련하게 보이며 또 깨닫지도 못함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 차원 높은 것은 그 밑에 차원의 것을 모두가 다 내려다볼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 거기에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로 영적인 삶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인간이 영적으로 창조되었다는 것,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그래서 결국 뭐예요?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영접하면 우리의 삶은 굉장히 업그레이드된 삶을 사는 거예요. 영적인 삶을 사는 것이고 그것이 신령한 자의 삶이다라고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기를 신령한 것은 신령한 것으로 설명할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령한 것을 세상의 것으로 설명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영적인 것을 육적인 것으로 해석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설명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영적인 것은 오직 영적인 것으로만, 같은 차원의 것으로만 설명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싶었던 것은 그거예요. 내가 전하는 것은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지혜라고 하는 것은 성령님으로 의해서 증거되는 것인데 너희가 영적이지 못하면, 너희가 결국은 신령하지 못하면 그것을 받아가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시는 것이죠. 사실 이제 그리스도의 마음 이렇게 얘기하면 결국은 이제 뭐 열정 뭐 이런 것도 될 수 있겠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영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겠죠. 근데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이야기할 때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성령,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 이렇게 이렇게 바꿔서 쓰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면 어떤 이야기예요? 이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같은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결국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뭐 이걸 뭐 교리적인 거니까, 아니 뭐 삼위일체에 대한 이야기니까 뭐 그 성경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는 것, 그러니까 교리적인 게 아니죠. 성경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는 것들은 굉장히 우리에게 유익을 가져다주고 더 확신을 이렇게 주게 되는 것이죠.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가 일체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려고 했던 것은 아니니까, 그것을 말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니까, 그렇지만 새벽 기도에 이제 성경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는 건 필요하니까 말씀드리는 것이고, 오늘 우리가 정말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지혜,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자, 신령한 자, 영적인 자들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들. 그러면 누구도 판단치 못하는, 오히려 판단하는 그런 다른 차원의 삶을 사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를 정말로 다른 차원에서 더 높은 차원의 삶을, 영적인 차원에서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세상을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우리를 부러워하는 그런 삶을 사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님을 우리에게 부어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지혜를 알게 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제 다른 차원의 삶을 살게 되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신령한 것으로 신령한 것을 언제나 설명하는 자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신령한 것으로 설명할 때 신령한 것으로 받아들이는 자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간구합니다. 언제나 성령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 성령 충만을 간구합니다. 우리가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성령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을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 들었습니다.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안에 언제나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